아니, 저게 뭐야?
처음 보는데?
한번 가볼까?
아유.
아, 이건 에어로켓이라고 해서 이 호스에 페트병을 연결해서 로켓을 날리는 장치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일단은 고무 선부와 동체를 연결하기 위해 연결관을 사용합니다. 그 후 고무 선부가 장착되어 있는 동체를 칼라 스티커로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그 칼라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동체에 투명 스티커를 부착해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날개를 부착해야 되는데, 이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동체간에 먼저 붙여줘야 돼요. 해야지 날개를 부착시킨 다음에 날개가 날아가면서 떨어지지 않도록.
에어로켓이 날아가는 원인이 뭔가요?
에어로켓이 에어로켓을 어느 정도의 각도로 쏴야 되나요?
페트병을 세게 밟으면 왜 더 멀리 날아가나요?
일단 이제 원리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일단 에어로켓은 작용 반작용의 원리에 의해서 날아갑니다. 연료가 연소를 하고 그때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날아가잖아요. 그걸 통해서 작용 반작용의 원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로켓에는 여러 가지 힘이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중력, 그 다음에 수직 항력이 작용합니다. 이때 중력이 날아가려는 힘보다 약할 때 에어로켓은 날아가게 됩니다. 다음.
그리고 에어로켓은 항상 사십오 도 날아가게 되는데 왜 사십오 도 날아가냐? 일단은 만약에 그 에어로켓이 사십오 도보다 더 높이 날아가면 <clears throat> 그 고도가 높아짐에 따라 이 비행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그런 그, 그럼 이제 사십오 도보다 아, 아래로 가면 이게 그 포물선의 길이가 비행거리보다 짧아져가지고 비행거리가 짧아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왜 여러분 여기서 의문점이 드시는 게 왜 올리, 높이 올라갈수록 비행기가 짧, 비행거리가 짧아지냐 아마 궁금하실 건데요. 이 고도가 높아질수록 에너지 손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에너지가 만약에 영이 되면 그때 이제 자연낙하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비행거리가 짧아지게 되는 겁니다.
어, 일단 발사 압력이 커지면은 미는 힘이 커지는 거니까 멀리 날아가겠죠. 자, 여기서 자, 물체가 가벼울 때 정지 관성, 정지 관성이 뭐냐면 정지하는 물체의 힘에 가해졌을 때 정지하는 힘이 없어져서 멀리 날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때는 공기 저항 영일 때 실내에서만 가능하고, 반대로 물체가 무거울 때는 정지 관성의 힘이 커지겠죠. 커지면은 날아갈 때 공기 저항을 덜 받으면서 날아갈 수 있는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